안녕하세요. 만성통증연구소의 최명원입니다. 나는 왜 낫지 않을까? 그 네 번째 시간입니다. 우리는 만성통증의 원인을 살펴보고 있는데요. 오늘의 주제는 바로 우울증입니다. 우울증이라는 것은 우리가 마음의 감기라는 그런 별명을 갖고 있듯이 사실 많은 사람들이 쉽게 걸릴 수 있는 그런 정신과적인 질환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만성통증 환자들이 우울증 상태에 이르게 되면 훨씬 더 통증을 잘 느끼게 되고 또 스스로 통증을 억제할 수 있는 능력을 많이 잃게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만성통증과 이 우울증은 상당히 밀접한 관련이 있고 또 회복을 방해시키는 또 주요한 원인이 될 수 있는데요. 오늘은 이 우울증에 대한 얘기를 할까 합니다. 여러분은 우울증 환자들을 보신 적 있으신가요? 그 특징을 보면 보통 즐거움이 없는 상태, 표정이 어둡고 또 뭔가 이렇게 힘이 잘 나지 않는 그런 모습들을 떠올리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우울증은 단순히 기분이 저하된 상태만을 얘기하지 않습니다. 우울증 환자들은요, 대체로 좀 동기도 많이 떨어져서 무언가 하고자 하는 욕구도 없고, 그리고 인지력도 많이 저하돼서 평소라면 잘 기억하고 일을 잘 처리하던 분들도 좀 기억력에도 문제가 생기고 또 뭔가 결정하는데 쉽게 결정을 못 내리는 그런 상황에도 이르게 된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또 우울증은 주요한 특징이 뭐가 있냐면 이런 신체 증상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소화가 잘 안 된다거나 아니면 알 수 없는 두통이 생기거나 아니면 신체 통증이 있는데 병원에 가도 그 원인을 딱히 찾을 수 없는 그런 만성 통증에 잘 걸릴 수 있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어떤 문헌에서는 우울증 환자들의 대부분은 만성통증 환자다라고 말할 정도로 이 우울증과 만성통증은 아주 밀접한 관련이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또 다른 연구들을 보면 만성통증 환자들 가운데 약 한 절반 가까이는 또 우울증을 앓고 있다라고 하는 그런 보고들도 있습니다. 그러면 왜 이렇게 만성통증 환자 중에는 우울증 환자가 많은 걸까요? 이거를 뇌신경학자들은 어떻게 설명하냐면 우울증 환자의 주된 특징은 뇌에서 세로토닌이라고 하는 신경전달 물질의 감소를 특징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그런데 만성통증 환자 역시 이 세로토닌의 감소가 주된 특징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비슷한 뇌신경학적 기전을 갖고 있기 때문에 우울증 환자가 만성통증에 걸리기 쉽고 또 만성통증 환자 역시 우울증이 걸리기 쉽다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 우울증의 문제를 어떻게 다뤄가면 좋을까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우울증에 관한 다양한 접근들이 존재합니다. 그래서 사실은 개별적으로 환자분들께 드릴 수 있는 방법들은 있는데요. 오늘은 조금 더 쉽고 그리고 좀 누구나 해볼 수 있는 그런 방법을 소개할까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울증이 왜 생길까를 한번 생각해 보면 좋겠습니다.
가령 예를 들어서 여러분 이런 인터넷 뉴스를 본 적이 있으실 거예요. 은퇴한 스포츠 선수가 어떤 문제를 일으켜서 약물 복용이라든지 아니면 어떤 사건에 휘말려서 이렇게 안 좋은 뉴스에 나오는 적이 있잖아요. 이 스포츠 스타들은 현역에 있을 때 아주 높은 연봉을 받고 그리고 매 경기가 끝날 때마다 스포트라이트를 받으면서 이런 인터넷 기사에 많이 오르내립니다. 그만큼 사람들로부터 많은 관심을 갖고 있다는 건데요. 은퇴의 순간에 그런 높은 연봉도 사라지게 되고 사람들의 관심으로부터 멀어지게 됩니다. 바로 이때가 우울해지기 쉬운 상태라고 하는데요. 즉 인간은 무언가 늘 어떤 보상이 사라지게 되면 그 보상이 사라지는 걸로 인해서 우울한 상태에 이를 수 있다라고 합니다. 자, 만성통증 환자분들도 마찬가지예요. 보면 몸이 아파서 여러 가지 사회적인 제약이 생기게 되고 늘 만나던 사람들을 만날 수 없게 되고 또 그들이 가지고 있었던 여러 가지 재능과 장기를 살려서 하던 일들을 제한당할 수밖에 없게 됩니다. 어쩌면 집에 있는 시간도 많아지게 되고요. 그러다 보니까 차츰차츰 더 우울해질 수 있게 되는 거죠. 이러한 관점에서 본다면 이 우울증을 극복하기 아주 좋은 방법은 뭐냐면 다시 그 보상을 늘리는 겁니다. 물론 지금 당장 몸이 아파서 내가 할 수 있는 예전만큼 동일하게 할 수 있는 게 없다라고 생각이 되신다면 괜찮습니다. 지금 내 몸 상태에서 할 수 있는 아주 작은 일이라도 하나씩 해보는 것이 그 우울한 기분을 회복시키는데 아주 큰 도움이 된다라고 해요. 그래서 제가 드리는 질문이에요. 여러분은 지금 어떤 걸 해보고 싶으세요? 무언가를 해보고 싶다면 그거를 미루지 말고 한번 해보는 것도 우울증 관리에 아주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혹시 통증이 더 생길까봐 걱정돼서 하기가 망설여진다면 한번 따져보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예전에 이 부재의 통증과 실제의 통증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지금 내가 실제로 경험하는 이 통증이 너무 싫어서 그래서 또 아플까봐 무언가를 하지 않게 되면 그로 인해서 부재의 고통, 부재의 통증이 온다라고 했습니다. 그거는 내가 무언가를 하지 않음으로써 우울해지는 것이거든요. 어떤 게 더 무거울까? 지금 당장의 고통이 더 무겁게 느껴지겠지만 실제로는 그 부재의 통증도 상당하다는 사실 잊지 마시고 여러분이 좋아하는 활동들을 조금씩 늘려가는 것이 좋은 치료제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삶을 조금 더 긍정적으로 조망해 보는 거예요. 우리의 삶은 부정적인 것만 있을 수 없습니다. 마찬가지로 긍정적인 것만 있지도 않겠죠. 하지만 아픈 사람들, 그리고 특히나 이런 우울증에 앓고 있는 사람들은 계속해서 삶을 부정적인 시각으로 보려고 합니다. 너무 한 단면만 보려고 해서 문제라고 하는데요. 그래서 조금 더 넓게 조망하는 그런 능력이 필요하다고 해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에게 드리고 싶은 하나의 과제가 있는데요.
항상 여러분이 하루를 이제 끝내기 전에, 잠들기 전에 한번 떠올려 봤으면 좋겠어요. 오늘 내 삶에 일어난 좋은 일 세 가지씩. 어떤 좋은 일이 있었을까? 내가 좀 몸이 안 좋아서 많은 건 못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내 삶에 일어난 좋은 일은 무엇이 있을까를 꼭 세 가지씩 떠올리고 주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것은 여러분이 삶을 계속 부정적으로 보려고 하는 그 시각에서 좀 벗어나서 긍정적인 시각도 키우는데 아주 많은 도움이 된다라고 합니다. 네, 사실은 이것만으로 우울증이 완치되지는 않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이 우울증에 아주 큰 도움이 될 수 있고, 왜 몸이 아픈 사람에게 이러한 심리적인 문제인 우울증까지도 설명을 해드리냐면 이것이 아주 밀접한 관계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통증에서 벗어나고자 한다면 그런 어떤 심리적인 문제도 함께 해결하셔야 합니다. 몸과 마음은 절대로 떨어질래야 떨어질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잘 알고 계시죠? 그래서 내 몸을 돌보는 만큼 내 마음도 함께 좀 돌보는 그런 시간을 꼭 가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그러면 저희는 내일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